신선한 바람이 불며 가을이 무르익으면 과일들은 고운 빛깔 내며 탐스럽게 익어가는데, 수많은 과일 중에서도 황금빛으로 된 작물이 떠오르고 있다는 소식. 황금빛 작물을 찾아 충청남도 예산으로 향한 제작진. 예산은 천혜의 경관뿐 아니라 백제의 역사와 문화가 고스란히 담긴 유적지가 있다. 또 우리나라 최장 길이라는 예당호의 출렁다리와 부드럽고 담백한 한우로도 유명한 고장 예산. 볼거리 즐길거리 풍부한 예산의 한 마을. 이곳에서 재배되는 황금빛 작물은 대체 뭘까?
저기 농장주분이 한 분 계신 것 같은데.
담당 피디가 가리킨 곳에는 작업에 열중인 농장주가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역전의 부자농부에서 나왔는데요.
네.
황금빛 작물을 키우고 있다 그래서 좀 찾아왔는데요. 여기가 맞나요?
네, 제가 황금빛 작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잘 찾아오셨어요.
이거는 그냥 빨간 사과 같은데요?
이 사과는 양광이라는 빨간 사과가 맞고요. 황금빛 작물은 다른 곳에서 재배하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재배하고 있다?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재배하고 있다는 황금빛 작물.
아까 말씀드렸던 황금빛 작물이 이게 바로 황금사과입니다.
이 사과가 바로 황금빛 작물? 빨간 사과나 풋사과는 많이 봤지만 황금빛 사과는 처음 보는데,
이 사과의 품종의 특성 자체가 황금빛 색깔을 띠는 그런 품종의 특성이 있어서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 황금사과라고 불리어지는 사과가 맞습니다.
예산에서 황금빛 사과를 재배하고 있는 조철희 사과 부자농부. 황금빛 자태를 뽐내는 게 특성이라는 이 황금 사과. 대체 이 사과의 정체는 뭘까?
아, 이 사과의 품종은 시나노 골드라는 품종인데 일본 나가노현 과수시험장에서 골든 데리셔스하고 천추를 교잡한 품종으로 홍옥처럼 단단하고 새콤달콤한 맛이 나는 시나노 골드라는 품종의 사과입니다.
시나노 골드는 영롱한 황금빛 모습뿐 아니라 식감과 맛도 좋다는데,
맛 되게 궁금하시죠, 피디님? 제가 한번 따서 드려볼 테니까 맛을 한번 보시겠어요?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다는 듯 사과 맛을 보는 담당 피디. 과연 황금 사과 맛은?
음! 아우, 시다. 아우, 쉬면서. 아, 신게 엄청 단데요, 이거?
그렇죠. 이 사과가 이제 두 가지 품종으로 교잡에서 나온 품종이다 보니까 새콤한 품종의 성질과 달콤한 품질의 성질을 두 가지를 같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새콤하면서 달콤하고 또 향도 있다 보니까 소비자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사과 품종 중에 하나인 거죠.
그렇다면 부자농부는 다른 품종의 사과도 재배하고 있을까?
지금 현재 제가 재배하는 거는 한 다섯 종류? 그래서 홍로 부사에서 양강까지에서 빨간 사과가 한 세 종류 있고, 노란 사과, 황금 사과라고 얘기하는 토우키하고 시나노 이렇게 두 종류에서 한 다섯 가지 사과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어, 사과하고 사과 가공해서 일억 원 정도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사과로 연매출 일억 원을 낸다? 이곳이 바로 다양한 사과가 자라는 부자농부의 사과밭. 그런데 시나노 골드 사과는 언제부터 재배하기 시작했을까?
작년부터 굉장히 많은 농가들이 시나노 골드 이런 노란 사과를 재배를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삼, 사 년 전분에, 삼, 사 년 전부터 심었기 때문에 올해, 내년, 내후년부터는 시장에 이제 보편적으로 많이 나올 예정입니다.
노랗게 잘 익으면 이제 곧 시장에서 볼 수 있다는 시나노 골드 사과.
이 사과는 흔히들 많이 보는 부사라는 사과인데요. 시월 말 십일월 초에 수확하는 사과입니다. 사과 생산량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다 보니까 제일 많은 사과가 부사입니다.
시월 말 십일월 중순에 수확해 설 선물로 인기라는 부사. 장점이 많은 사과라는데.
탄저라는 병에도 강하고, 그 다음에 저장기간이, 어, 상온 말고 저온 저장으로 했을 때 백팔십 일에서 뭐 한 많게는 이백 일 정도 저장 능력이 제일 좋다 보니까 가장 누구나 많이 심는 품종 중에 하나가 부사인 것 같습니다.
설 선물로 인기라는 부사. 그렇다면 추석 선물로 인기 있는 사과는 과연 어떤 사과일까?
이 사과는 이제 추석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는 홍로라는 사과고요. 지금 보면 이제 착색이 한 팔십 퍼센트 추석 선물로 가장 많이 하는 품종입니다. 이 홍로라는 사과가
신맛보다는 단맛이 강하다는 사과 홍로. 홍로의 특징은 뭘까?
울퉁불퉁한 그런 느낌? 그래서 이제 과형이 예쁘진 않는데 이제 대신, 어, 구월 초 요 사이에 따는 사과 중에는 과가 제일 크고, 홍로 사과는 붉은 선홍빛을 띠고 조직이 좀 치밀한 장점이 있고, 네, 과가 크다 보니까 이제 추석 선물용으로 가장 인기가 높은 사과 품종입니다.
당도도 높고 큼직한 크기와 풍부한 과즙이 특징이라는 홍로. 그래서 제사상에 올라가는 사과로 유명하다고. 사과를 소개하다가 갑자기 봉지를 뜯는 부자농부.
네, 이 사과는 양광이라는 사과인데, 어, 봉지를 싸서 키우는, 재배하는 사과입니다. 이런 봉지를 씌운 이유가 봉지를 안 씌웠을 때는 지금 이 상태보다 좀 더, 더 심하거든요. 이제 동록의 상태가. 그래서 이제 대신 이제 봉지를 씌우게 되면은 그런 게 조금 덜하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봉지를 벗기고 나서 한 열흘 정도 지나면 이렇게 붉은 빛이 돌거든요. 아주 맛있는 사과가 됩니다. 동녹이 많이 끼는 품종이다 보니까, 어, 맛은 좋은데 이 양광의 단점은 인건비가 많이 들죠. 농산짓는 입장에서는 그래서 양광을 전국에서 농사짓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양광은 맛과 향은 좋지만 손이 많이 가는 품종이라 재배 농가는 적다는데, 이렇게까지 여러 종류의 사과를 재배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
아, 저 농장은 여러 가지 품종을 갖고 있고 내가 원하는 시기에 맞춰서 사과를 공급해 주는구나. 어, 그런 거를 통해서 어떤 소비자하고의 지속적인 관계 유지를 위해서 그렇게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몸은 힘들지만 수확 시기를 다르게 해 싱싱하면서도 다양한 사과를 생산하는 부자 농부. 예산에서 재배하는 이유는 뭘까?
네, 예산에서는 이제 황토 땅에서, 그러니까 황토질 땅이다 보니까 사과 맛이 이제 좀 조직이 치밀하고 황토에는 그런 어떤 미네랄 성분들이 있다 보니까 사과 고유의 맛이 좀 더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태풍이라든가 이런 피해가 이제 좀 적은 지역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농사 짓는 제 입장에서는 어떤 토양과 기상이 좀 도움이 돼서 사과 농사 짓기에는 괜찮은 지역인 것 같습니다. 사과 과수원은 사천 평에 사과 묘목 숫자는 천오백 주 정도 지금 재식되어 있습니다.
사과 소개를 마치고 본격적으로 관리를 하려는 부자 농부. 그런데 특이하게 생긴 기계를 타고 등장하는 모습. 탱크 앞에 기계를 세우더니 기계 가운데에 있는 커다란 통에 물을 한가득 채우는데, 그리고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진한 갈색 액체 한 통을 다 넣고 노란 액체도 넣는데,
아, 지금 사과에 영양제 뿌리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사과에 영양제를 뿌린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차별화시킨 기능성 사과 재배. 물에 희석한 두 액체는 대체 뭘까?
요 스테비아 같은 경우는 많은 농가들이 사용을 하죠. 요 스테비아의 이제 가장 큰 효능 자체가 당도를 높이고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요 스테비아는 많이 함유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사과에 뿌리려고 하고 있고, 요 게르마늄 같은 경우는 면역력하고 항암 효과, 그 다음에 산소 공급 좀 원활하게 해주는 게르마늄의 효과나 효능이 있거든요. 그것을 높이기 위해서 지금 두 영양제를 지금 혼합해서 과수원에 사과한테 주려고 지금 요 기계에 지금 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농부가 고민해 만든 부자농부표 사과 영양제. 넓은 사과밭에 시원하게 뿌리는 모습. 이 영양제는 열매 직접 닿는 것이 효과적이라 주기적으로 살포한다는데, 스테비아를 주면 당도를 높일 뿐 아니라 또 다른 장점도 있다고 하는데 그게 뭘까?
보약 먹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테비아가 이제 저장성도 좋고 내부 갈변 이런, 이런 거를 방지하는데 좀 효과가 있거든요. 이제 공기 중에 노출되기 때문에 이게 금방 색이 이제 갈색으로 변하거든요. 근데 이제 스테비아를 꾸준히 뿌린 사과는 그 갈색으로 변하는 속도가 좀 늦춰지죠.
사과를 깎아두면 공기와 만나 금방 갈색으로 변하는 것을 쉽게 볼 수 있는데 스테비아가 그 속도를 늦춰준다는 것.
요 게르마늄 같은 경우는 어떤 기능성 사과에 대해서 작년에 좀 고민을 좀 했죠. 우선 당도하고 사과의 단단한 경도도 증가시켜주고요. 맛하고 저장성이 매우 뛰어나거든요. 게르마늄을 이제 살포해가지고 한국, 한국식품과학원에 성분검사 의뢰했는데 게르마늄 수치가 이제, 어, 생각했던 기준치보다는 좀 많이 나와가지고, 어, 좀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부자농부의 고민과 투자를 보상하기라도 하듯 게르마늄 성분이 확인됐는데, 사과 맛뿐 아니라 사과를 먹는 사람의 건강까지 생각한 부자농부의 노력의 결과가 아닐까. 영양제 살포를 마친 뒤 사과밭을 둘러보다가 비닐을 끌고 오는 부자농부. 사과 밑에 정성스럽게 쫙 펼치는데
반사필름이라고 하는 건데 홍로 사과, 어, 착색에 좀 도움되고자 까는 겁니다.
이 반사 필름이 착색을 돕는다? 사과를 예쁘게 착색시키기 위해 모든 나무 아래에 반사 필름을 깔아주었다는 것.
아, 사과를 보시면은 이 햇빛을 직접적으로 받는 부분은 빨간 색소에 의해서 이제 착색이 이제 빨갛게 되는데, 요 아랫부분, 요런 꼭 아래쪽 부분 이런 데가 색이 잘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면 쪽을 향한 쪽에 착색을 위해서 이 반사 필름을 까는 거거든요. 아래쪽 부분 색깔을 위해서는 반드시 반사 필름 깔고 있습니다.
햇빛이 닿지 않은 부분까지 고루 잘 익혀 보기도 좋은 사과를 만들기 위한 필수품이다. 그날 오후 초록빛 잎새 사이사이마다 가을 햇살을 듬뿍 머금은 빨간 사과들이 잔뜩 보이고 사과들을 하나하나 따서 담는데 무슨 사과를 수확하는 걸까?
지금 추석 선물용 주로 나가는 홍로사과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수확 적기가 구월 십일에서 십오일 요 사이기 때문에 한참 제일 많이 수확하는 사과입니다.
수확의 적기를 맞이한 홍로 사과, 수확할 때 조심할 점이 있다는데
현장에서 가지에 안 부딪히게 따고요. 딴 거는 바로 현장에서 꼭지를 쳐서 이송 중에 꼭지에서 다시 비품이 만들어지지 않게 아주 조심스럽게 수확하고 있습니다.
정성으로 키운 만큼 상처나지 않게 조심조심 일 년 농사의 결실을 보는 순간이다.
애지중지 키웠던 거 수확하는 거니까요. 뭐 이때가 가장 보람 느끼고 기쁘죠.
요즘처럼 일손이 부족한 시기에는 사십오 년 경력의 어머니가 거들어 주신다는데
그전에는 좀 많이 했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씩만 도와주고 <laughs> 안 시키려고 지네들이 이제 노력을 하죠. 지네들끼리 하고. 그냥 너무 고지식하고 착하고 그런데 이제 좀 성격이 조금 퉁명스럽긴 한데 너무 착하게 잘해요. 부모기다도 잘하고 지네 형제들을 위해 좋고 그래서 도발할 거 없어요, 저는. <laughs>
표현이 서툴러 무뚝뚝해도 가족을 위한 일이라면 앞장서서 묵묵히 일하는 부자 농부라고. 사과 수확이 끝난 후 사과를 담은 상자들을 어디론가 옮기기 시작하는데 대체 여기는 어디일까? 그리고는 사과를 골라내며 움직이는 접시에 하나씩 올리니 사과들이 지나가다가 알아서 또르르 분리되기 시작하는데
사과 중량에 따라서 자동으로 선별돼서 나오는 자동 선별기가 되겠습니다. 무게에 맞춰서만 떨어지는 중량 선별기이기 때문에 나머지 이제 색이라든가 흠집 있는 거는 육안으로 일 차 선별해서 빼내고 나머지 것들을 이제 선별기를 통해 가지고 선별 분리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무게 측정 센서가 있어서 설정한 사과 무게에 따라 알아서 착착 분리되는 사과들. 무게에 따라 분리하는 이유가 있을까?
크기별로 해서 가격 차이가 있지 중량에 따라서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이 뭐 안에 보면 이 번호 적혀 있는 요 뭐 십 번, 십일 번이 오 킬로그램 기준으로 열 개 과, 뭐 열한 개과, 열두 개과 이런 건데, 그러니까 뭐 십삼 번까지가 대라고 보면 되고, 십사 번부터 십육 번이 중, 그다음 뭐 십팔 번부터 이십 번까지가 소라고 보-, 보시면 되고, 특히 대는 뭐 전체 백을 생산했을 때 자, 한 이십 퍼센트밖에 수확이 안 되기 때문에 그만큼 가격이 더 비싼 이유도 그 이유입니다.
자동 선별기로 무게에 따라 사과를 나누고 비슷한 사과들끼리 모아 숫자로 표시한 후 바로 판매하는 것이 아니고 사과를 옮기기 시작하는데, 이번에는 어디로 옮기는 걸까?
사과를 저장하는 저온저장고입니다. 선별을 완료된 거는 저온저장고로 바로 입고를 하고 있습니다.
선별까지 마친 사과는 선별장 옆에 있는 저온 저장고에 넣어 보관한다는데, 저온 저장고의 환경은 어떻게 관리하고 있을까?
아, 영 도나 일 도 사이에 저온 저장을 했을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사과가 싱싱하고 조금 더 오래 보관이 되고 안 좋은 병원균 자체도 많이 없어지는 그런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저온 저장고에서 저장도 하고, 저희 같은 경우는 플라즈마를 설치를 해서 당도도 증가하고 그다음에 병원균도 제거할 수 있는 한 세 가지 이로운 기능이 있어가지고 플라즈마를 설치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과를 싱싱한 상태로 유지할 뿐 아니라 위생적으로 보관하기 위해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다는 조철희 부자농부. 빈틈없이 관리한 덕분에 신선한 사과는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포장해 판매하고 있는데,
가장 바쁜 시기고 지금 한참 출하 중에 있습니다.
수확하랴 선별하랴 바쁠 때면 두 팔 걷어붙이고 도와준다는 아내.
포장은 제가 전문이에요. 어, 혼자 못하는 거라 이거는 둘이서는 담아야 되거든요. 음, 밤낮 없이 일 열심히 하고 성실하죠. 저, 저 나이에 저렇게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싶은데요.
남편이 수확한 사과를 아내가 포장하며 남부럽지 않은 호흡을 자랑하는 부부다. 이렇게 준비한 사과는 어떻게 판매할까?
지금 십 년째 대략 구십 퍼센트 정도는 직거래 판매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 십 퍼센트 정도는 농협을 통한 개통 출하를 해서 농협 공판장 쪽으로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입소문이 나며 인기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데 매출은 얼마나 될까?
사과 생과로는 육천만 원 정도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사과 생과 판매로 연매출 육천만 원? 사과 판매로 약 육천만 원의 소득을 올리는 조철희 부자농부.
맑고 깨끗한 물을 먹고 자라 믿을 수 있는 똑똑한 농산물 맑은 청.
깨끗하니까 똑똑똑.
품질 좋고 안전한 농산물만을 선별합니다.
안전하니까 똑똑똑.
싱싱함을 그대로 담고 있는 제철인 농산물을 똑소리나게 구매해보세요.
신선하니까 똑똑똑.
청정 농산물 맑은 청.
맛있으니까 똑똑똑.
똑똑한 농산물 똑소리나게 똑똑똑 맑은 청.
여러 종류의 사과를 재배하면서 영양제까지 직접 만들어 특별한 사과를 생산하는 부자농부. 그는 어쩌다 사과 농사를 하게 됐을까?
구십팔 년도에 소위로 임관해서 이천팔 년도까지 만 십 년 장교로 복무했습니다. 아버님이 이천이 년도에 돌아가셨거든요. 이, 이 과수원에서 농기계 사고로. 아버님 돌아가시고 한 칠 년 정도 임대를 줬다가 이제 하고 어머님도 같이 모시고 살 겸 해서 이천구 년도에 제가 내려온 후부터는 이제 제가 직접 사과 농사를 이제 짓기 시작했죠.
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군에 몸을 담았던 부자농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혼자 계실 어머니를 모시려 귀농을 결심했다.
뭐든지 부딪히면은 길은 보이는 것 같아서 사과, 어, 농사 초보지만 그래서 열심히 하려고 예산군에 있는 농업기술센터, 농-, 충청남도 농업기술원이, 어, 저 사는 곳에서 얼마 안 떨어져서 그래서 이제 농업 관련된 과수교육도 받아가면서 어머니가 안 계셨으면 사실 내려온 것도 엄두도 안 났겠지만 어머니도 사과 농사 짓는 거에 대해서는 노하우가 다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처음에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어머니가 하시던 사과 농사에 호기롭게 뛰어들었지만 역시 농사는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듬해 위기가 찾아왔다.
이천십삼 년인가요? 태풍 곤파스 왔을 때인 것 같은데 태풍의 바람이 얼마나 셌는지 지금 오른쪽에 있는 사과나무가 이렇게 다 이쪽으로 쓰러질 정도. 그리고 이제 바람에 떨어진 사과도 바닥에 수북할 정도. 그 다음 붙어있는 사과는 서로 바람에 의해서 가지에 의해서 상처 입어가지고 어, 수확할, 수확해도 정상적으로 사과를 팔 수 있는 게 없을 정도였죠. 매우 안타깝죠. 가슴도 아프고, 뭐 저희 지금 <clears throat> 딸이 초등학교 사 학년이고 아들이 중학교 이 학년인데 뭐 자식이 어디 넘어져서 다치면은 부모라면 눈물부터 나올 텐데 뭐 한두 개도 아니고 어, 바닥에 떨어진 게 진짜 수북해서 저기 할 정도였기 때문에 가슴이 많이 아팠죠.
애지중지 키운 사과나무 대부분을 태풍에 잃고 망연자실했던 부자농부. 하지만 가족이 있었기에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섰다.
피해는 많이 봤는데 격려 응원도 많아가지고 금방 일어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집사람이 위로해주고 그냥 뭐 이왕 벌어진 일 어쩔 수 없으니까 내년에 다시 더 열심히 하자 하면서 격려받고 일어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족들의 응원 속에 위기를 극복하고 이제는 농부로서 보람을 느끼는 부자농부. 다음 날 아침, 오늘도 어김없이 사과 농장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부자농부. 그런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일까?
아, 여기는 사과 판매가 제한되는 C급 사과를 가공하는 사과 생즙 가공 공장입니다.
사과즙을 생산하는 가공장? 이게 전부 태풍에 낙과되거나 수확할 때 생긴 상처로 팔지 못한 사과들. 상처난 부위를 최대한 도려내고 통에 넣자 자동으로 세척이 되는데,
땅에 묻은 흙도 있을 수도 있고 아무래도 이제 손을 저희가 깨끗이 씻는다 해도 손에 묻은 세균들도 일부 있을 수 있어서 자동 세척을 최대한 깨끗하게 한 상태로 세척을 완료하고 다음 단계로 어, 이동을 시킵니다.
자동으로 세척이 끝난 사과는 사람의 손을 거치지 않은 채 다음 기계로 이동해 원물 그대로 갈아져 나온다고. 이렇게 갈아져 나온 사과는 두 겹으로 된 천에 넣은 후 전용 원심 분리기에 탈수. 물을 넣고 끓이는 것이 아니라 원심력을 이용한 탈수 덕분에 원액만 추출된다. 원액에 있는 유익한 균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 팔십 도 저온에서 한두 시간 동안 살균 처리.
추출한 원액은 유통기한이 짧아 저온 살균 작업이 필수다.
전혀 물이나 아무것도 첨가 안 한 백 퍼센트 사과 주스입니다. 예.
부자농부의 사과즙이 맑고 깔끔해 인기가 많아져 주문이 많이 들어온다는데 사과즙을 가공하기 전에는 어땠을까?
기존에는 탄저병 걸린 사과들은 통상 땅을 파서 묻었는데 C급 사과들은 칼로 도려내서 이렇게 가공을 하게 되면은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으니까요. 가공해서 판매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생과로 못 팔면 버렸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즙으로 부가소득 창출 중. 매출은 얼마나 될까?
가공해서 매출은 한 삼천만 원 정도 됩니다.
사과즙으로 연매출 삼천만 원? 사과즙까지 가공해 연 구천만 원의 소득을 올리는 부자농부. 사과즙 가공까지 마친 그날 오후, 사과밭이 아닌 다른 곳으로 향하는 부자농부. 웬 하우스로 들어가는데
아, 여기는 블루베리를 하우스에서 재배하는 블루베리 하우스입니다.
블루베리 하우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수확 시기를 고려한 작물 재배. 사과를 재배할 뿐 아니라 블루베리도 재배하고 있는 부자농부. 블루베리는 왜 키우는 걸까?
사과가 없는 시기에 어떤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블루베리를 재배를 시작을 했고, 지금 블루베리 재배한 지는 한 육 년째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블루베리의 수확 시기는 사과보다 빨리 끝나서 지금은 나무에 블루베리가 하나도 없지만 내년을 위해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는데 어떤 관리를 하고 있을까?
블루베리 수확은 칠월 이십일부로 다, 어, 수확을 완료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과실은 달려있지 않고 흙 상태가 너무 건조하게 되면은, 특히 하우스는 수분 증발이 금방 되기 때문에 수분을 공급해야 될 시기인지 고려해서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과 수확 시기와 겹치지 않지만 재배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자동 시스템으로 관리한다고. 생과로만 판매 내년이 돼야 블루베리를 볼 수 있다는데 블루베리로 인한 매출은 얼마나 될까?
블루베리로는 음, 천만 원 정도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블루베리로 연매출 천만 원? 사과와 블루베리로 총 일억 원의 매출을 달성한 조철희 부자농부. 조철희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차별화시킨 기능성 사과 재배. 두 번째, 수확 시기를 고려한 작물 재배. 사과 농사를 지으며 연매출 일억 원을 달성한 조철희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어머니와 가족, 자녀들이 함께 시골에서 맑은 공기 마시면서 생활할 수 있는 게 제일 첫 번째 좋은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어, 내가 흘린 땀만큼 어떤 가격으로의 보상과 고객의 만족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그게 더욱더 보람되고 뜻깊은 것 같습니다.
고품질의 사과를 생산하기 위해 밤낮으로 노력하는 부자농부. 황금빛 사과 같은 당신의 인생을 응원합니다.